우리는 이천이십이 년도 마지막 달을 보내고 있습니다. 마지막 달을 보내면 늘 하는 게 있죠. 한 해를 이렇게 돌아보는 겁니다. 올 한 해는 어땠나? 여러분의 한 해는 어떠셨습니까? 아마 한 해를 이렇게 돌아보면 좋은 일도 있었고 또 그렇지 않은 일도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이 한 해의 삶을 여러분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올 한 해는 좋았다 평가하십니까? 아니면 그렇지 않았다 그렇게 평가하십니까? 그러니까 뭘로 그렇게 평가하십니까? 또 좋았다 평가하시는 분은 어, 좋은 일이 많았어요. 그렇지 못한 분은 아마 아, 어려운 일이 힘든 일이 더 많았어요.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아마 한 해를 보내시면서 이런저런 어려움 가운데 지나온 시간들이 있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시간들을 여러분 어떻게 지나오셨습니까? 혹시 그 시간들이 지금도 계속된다면 여러분 지금 이 시간들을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지금 여러분의 처한 이 형편 때문에 한숨을 쉬시거나 아니면 그 처지를 한탄하며 보내시고 계십니까? 아니면 그런 시간들을 그렇게 보내셨습니까? 아니면 환경의 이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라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주의 허락하신 모든 시간들 가운데 주의 주신 은혜와 평강을 누리며 지내셨습니까? 우리는 겉으로 보면 흩어진 나그네와 같이 보잘것없고 힘없고 내세울 것 없는 그런 인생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으로 인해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순간과 어떤 상황을 살아가든지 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자들이며 하나님의 목적하심 안에 있는 자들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이 한 해의 삶이 좋은 일과 나쁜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 일 자체로 여러분의 삶을 좋았다 나빴다고 평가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 삼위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하심을 통하여 우리가 택함을 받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인생이기 때문에 성도는 오늘 이 삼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인생이어야 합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느냐? 무엇이 우리로 하여금 기뻐하는 삶을 살게 하느냐? 먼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누가 기뻐하는 삶을 사느냐? 그것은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을 입은 인생입니다. 여러분, 성도가 오늘도 어떤 순간에도 감사할 수 있는 것, 어떤 순간에도 야, 참 이 삶의 만족함을 누릴 수 있는 것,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산소망이 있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결국 오늘 우리가 오늘도 이 시간들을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 수 있는 이유가 어디 있냐? 우리에게 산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산소망이 뭐냐? 말 그대로 살아있는 소망이다. 그럼 살아있는 소망이 뭐냐? 그것은 우리의 소망이 영원토록 소망이 되는 것. 어떤 순간에도 우리에게 변함없이 소망이 되는 그 소망이 바로 산소망이죠. 그렇기 때문에 산소망이 있으면 어떤 소망도 있는 겁니까? 죽은 소망도 있죠, 여러분. 죽은 소망. 뭔가 좀 앞뒤가 맞지 않은 말인 것 같지만 죽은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소망이라고 여겼는데 결국 우리를 절망하게 하는 것, 우리의 삶에 절망을 가져오게 하는 것, 그게 죽은 소망이죠. 그러면 산소망이 뭐가 산소망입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물려받은 것, 그게 산소망이다 말씀하는 거죠. 하나님이 주시는 유업을 물려받게 된 것, 그걸 우리가 산소망, 그래서 우리가 산소망을 가졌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뭡니까? 산소망, 영원토록 우리를 소망 있게 하는 것은 우리가 자의적으로 하나님께 요구하거나 바라는 것이 그 내용이 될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소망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가 제일 잘한다고 자꾸 생각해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인생이 진실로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인생은 알지 못합니다. 오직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온전히 주관하시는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 필요한 것을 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바라는 것, 야 이게 내 소망이 아니겠냐 하는 그것, 이 땅의 기업은 영원할 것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썩고 더러워지고 낡아 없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유업은 영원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신 것, 그리고 우리에게 물려주신 것, 그것만이 우리에게 산소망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이 산소망을 가지고 사느냐? 거듭난 사람입니다. 새 생명을 받은 인생들이죠. 그런데 여러분, 스스로 태어나는 사람이 없듯이 스스로 거듭나고 새 생명을 취하는 인생은 없습니다. 누구나 다 산소망을 가지기를 원하지만 말 그대로 영원토록 우리를 절망하지 않게 하고 어떤 순간에도 우리를 소망케 하는 그 영원한 소망, 산소망을 가지기를 원하지만 그 소망은 내가 가지고 싶다고 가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거듭나게 하신 인생에게, 하나님께서 새 생명을 주신 인생에게 이 산소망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이 산소망을 우리에게 어떻게 주십니까? 우리를 어떻게 거듭나게 하시냐 하는 것이죠. 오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여러분, 우리의 거듭남과 새로운 생명을 얻음은 어디에 그 근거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사심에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거듭나서 영원토록 절망하지 않는, 영원토록 소망 가운데 살 수 있는 길은 오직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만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산소망을 알지 못합니다. 세상, 세상은 인생들에게 산소망을 주지 못합니다. 세상들은 얘기는 해요. 야, 이게 진짜다. 이것만 있으면 야, 너희들 걱정할 것 없다 얘기하지만 세상은 우리에게 산소망을 주지 못합니다. 영원한 소망은 오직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듭나게 하시고 새로운 생명을 얻게 하시고 산소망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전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우리의 자랑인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십자가를 믿는 것은 어떤 순간에도 절망하지 않게 합니다. 아니, 절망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안에 있는 우리를 무엇으로도 망하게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안에 은혜와 우리의 평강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이게 여러분 복음인 거죠. 여러분, 이게 복된 소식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복된 소식이 왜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될 수 있었습니까? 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로 통하여 이루신 이 영원한 산소망이 내게 되었습니까? 여러분의 것이 되었습니까? 오늘 보면 하나님의 많으신 긍휼하심 때문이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나한테 그 자격을 찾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나한테 그 조건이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아무리 생각해도 왜 그 복음의 소식이 나한테 전해지고 그 복음의 소식을 통하여 내가 산소망을 가지게 되었느냐? 그 나한테서 그 이유를 찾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긍휼이 많으셔서. 여러분, 이게 다른 말로 뭡니까? 은혜가 크셔서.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왜 복음을 듣게 되었고 복음을 믿게 되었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산소망을 가지게 되었느냐? 하나님의 크신 은혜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예수 믿으며 사는 인생들은 결코 그래서 나를 자랑할 수가 없어요. 다른 사람과 남다름을 드러내므로 내가 예수 믿는 자라는 것을 주장하지 않습니다. 오늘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 구원받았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 삶에 주어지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변함이 없다는 사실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높이실 때도 낮추실 때도 부하게 하실 때도 때로 가난하게 하실 때도 하나님의 은혜가 변함이 없다는 사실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리의 상황을 따라서 일희일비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변함없는 주의 은혜를 구하며 그 은혜 안에서 산소망으로 인하여 변함없이 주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 그게 여러분 성도의 삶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참 다행스럽고 감사한 것은 이 하나님의 은혜가 크다 하는 거예요. 오늘도 뭐라고 합니까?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여러분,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 그 긍휼하심이 우리를 향하여 많다 얘기합니다. 은혜가 크다 얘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 말이 무슨 뜻입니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은혜의 크심이 상대적으로 크고 많다는 의미가 아니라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예. 우리를 사랑하신 것 변함이 없어요. 우리가 하는 거 보고 에이, 너는 실망했어. 그 긍휼을 거두지 않으신다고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변함없는 영원한 긍휼하심과 은혜를 베푸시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지요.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고 취소시킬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려주시는 이 유산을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건 하늘에 간직했다 하면 뭡니까? 안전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틀림없이 우리의 것이 되게 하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 썩고 없어질 유업도 얼마나 힘있어 보입니까? 그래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게 썩고 없어질 걸 앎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의 유업을 취하고 얼마나 많은 예와 노력을 합니까? 금수저, 흙수저라는 말이 왜 생겼습니까? 세상의 유업이 인생을 결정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의 유업이 영원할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에 다 압니다. 세상의 유업은 영원하지 않다. 하나님의 유업이 영원하다. 그러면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그러면 여러분 무엇을 붙드시고 뭘 믿으시면서 살고 있습니까? 썩고 없어질 세상의 유업을 힘있다 여기십니까? 아니면 영원토록 있은, 있을 썩지 않을 하나님 유업이 더 힘있다고 여러분 정말 믿으십니까? 그, 그 믿음으로 진짜 여러분 지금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다 이걸 알면서도 실제로는 뭐가 진짜 힘이 있을 것 같습니까? 세상의 유업이 더 힘이 있을 것 같다 하는 것이죠. 그게 내 인생을 결정지을 것 같다고요. 그게 내 삶의 소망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영원하신 하나님이 주신 이 약속이 아니라 내 손에 쥐어지는 이게 내 뜻대로 되어지는 어떤 것이 내 삶을 힘있게 하고 복되게 하고 능력 있게 할 것처럼 그렇게 믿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인생이 뭐로 결정됩니까? 우리의 인생을 영원토록 소망 있게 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일정 인생을 결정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 구속의 사건을 통하여 우리를 영원토록 소망 있게 하셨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영원토록 그 소망이 영원토록 우리의 소망이 되게 하는 이 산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에게 주어진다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있는 사람이 한 해를 돌아볼 때에 우리의 삶에 좋고 나쁜 일을 통하여 내 인생이 평안하고 성공적이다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런 것은 언제든지 썩고 없어지고 떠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직 산소망을 가진 자만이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의 삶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만이 하나님을 찬송하게 돼요. 좋은 일이 있으면 찬송하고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산소망을 주셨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우리에게 처해진 이 모든 삶의 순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이 일들이 멈추지 않는다고요. 뭐 때문에? 내 손에 있고 없고가 내 삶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토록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은혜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삶을 온전히 책임지고 주관하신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믿음 그것으로 오늘 모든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 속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찬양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감사하는 인생을 사느냐, 누가 노래하는 인생을 살 수 있느냐, 오늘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흩어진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산다 할지라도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믿을 때에 우리를 영원토록 살리시고 영원토록 소망 있게 하시고 오늘도 지키시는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을 때에 우리는 오늘도 기뻐하고 감사하고 노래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가능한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그 구원을 틀림없이 우리에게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믿음으로 산다 하지만 하늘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여러분, 이 믿음으로 사는 날보다 그렇지 못한 날이 더 많지 않습니까? 우리의 연약하고 나약한 모습으로 인해서 과연 우리가 끝까지 이 믿음을 지킬 수 있을까? 그런 염려와 걱정이 되는 순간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내가 마지막 날까지 하나님께 주신 이 믿음을 지킬 수 있을까? 견딜 수 있을까? 참을 수 있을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을 살아낼 수 있을까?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그런 염려와 걱정이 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 겁나고 두렵지요. 오늘은 믿음으로 사는 것 같지만 이 땅의 마지막 그 순간에 정말 스데반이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 우편에서 그리스도께서 나를 맞이하기 위하여 일어서시는 그 놀라우신 은혜를 내가 경험하지 못하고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이 땅을 떠나고 싶지 않아 아등바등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행여나 보일까 봐 우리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구원을 주시는 일에 실패함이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남들보다 좀 나아서 믿음을 지키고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행복한 교회가 다른 교회보다 더 낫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그죠? 하나님 은혜를 따라서 이 교회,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여러분과 저를, 우리 행복한 교회를 지켜주셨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잘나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잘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 행복한 교회를 지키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을 지키며 이 자리에 있는 까닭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점검해야 될 게 무엇입니까? 내 손에 무엇을 쥐고 있느냐? 내 삶에 어떤 것들을 갖추고 있느냐가 아니라 내 삶을 향하신 하나님의 그 산 소망을 내가 오늘도 붙들고 있느냐, 이걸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삶을 결정짓는, 차이를 내는 결정적인 이유가 됩니다. 여러분, 무엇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무엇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세상 사람들이 교회의 어떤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주께로 돌아올 수 있다고 여러분 믿으십니까? 세상 사람보다 더 잘 되는 어떤 위치, 세상 사람들보다 더 많이 가진 어떤 것에 세상 사람들이 놀라고 주를 발견하고 돌아온다고 생각합니까? 아니요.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그 산 소망을 따라서 사는 삶의 모습이죠. 대단하지 않더라도, 자신 것을 내어주고 참고 인내하고 섬기고 세워주고 품어주는, 다 자기를 위해서 사는 인생인데 영원한 산소망을 따라 사는 삶의 모습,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기까지 사랑하신 것처럼 그 영원하신 사랑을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랑을 보여주는 바로 거기, 산소망을 가지고 주의 주시는 믿음을 가지고 사는 거기, 거기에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과 우리의 구주되심을 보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무엇을 통하여 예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확신할 수 있느냐, 확인할 수 있느냐? 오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오늘 이걸 믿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 내가 너를 살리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끼지 않고 내어주셨고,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끼지 않고 내어주심으로 아무것도 아끼지 않고 너에게 모든 것을 내어주고 예수를 믿는 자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구원하신다는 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복된 소식을 저와 여러분의 것으로 받아 지금 믿고 있냐 하는 것입니다. 이걸 믿을 때에, 오늘 이 복음을 믿을 때에 오늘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지키심을 오늘 우리의 삶에서 경험하게 되고 확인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소망이란 건요, 막연한 기대가 아닙니다. 여러분, 앞으로 이렇게 되겠지, 내 삶이 이렇게 되겠지가 아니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확신이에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고 우리를 위해서 다시 사셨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고 예수를 믿는 자에게 바로 그 영원하신 유업을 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약속이 오늘도 우리의 삶의 어떤 순간에도 변함없이 소망 중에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우리를 예수 믿는 자로 드러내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내가 예수 믿는 자로 드러나겠지가 아니라 이 믿음을 붙들 때에 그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아주 하찮고 아무것도 아니 늘 먹고 마시는 그 일, 아니면 우리가 베풀 수 있는 아주 가장 작은 어떤 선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믿음으로 행하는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약, 말씀하신 게 뭡니까? 내가 기억한다고요. 기억한다는 게 뭡니까? 그 일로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의 삶에서 확인하고 그 은혜를 누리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무엇이 여러분 삶의 진짜 소망입니까? 여러분, 무엇이 여러분 삶의 진짜 능력이라고 여러분 믿고 살고 계십니까? 오늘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영원한 유업, 산소망, 이것이 우리의 삶의 참된 능력이고 소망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을 가진 사람이, 이 소망을 가진 사람이 무슨 일을 만나더라도 만사형통하리라 찬송하며 확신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결국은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주님을 보게 하고요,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믿는 자들이 세상과 다르다는 것, 우리가 지금 뭘 가지고 뭘 걸치고 있고 어디에 사느냐가 있지 않고 무엇을 믿으며 무엇이 진짜 우리의 능력이며 무엇을 우리가 붙들며 사느냐, 거기에 우리와 세상 사람, 사람들의 결정적인 차이가 있고, 그 예수 믿는 믿음이 있는 교회와 성도를 통하여 오늘도 세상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베드로전서 이 말씀을 통하여 소아시아에 흩어진 나그네와 같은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로 통하여 이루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그들에게 확인시켜 주므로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계신 것처럼 동일하게 이 말씀을 통하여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위로하고 힘주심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진정한 위로, 우리의 삶의 진정한 소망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일을 기억하고 믿을 때입니다. 우리를 살리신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 그걸 우리가 확신할 때에, 우리에게 주신 그 소망을 우리가 확실히 붙들고 살아갈 때에 우리는 우리를 살리신 주님의 능력을 맛볼 수 있으며 그 능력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아니, 그 믿는 자를 통하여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믿는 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친히 증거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지금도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계심을 실제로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지금도 우리를 구원하고 계시며 마지막 날에 우리를 반드시 구원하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오늘도 이 시간을 원망하고 한 탄식하고 걱정하며 사는 한 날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날, 하나님이 지키시는 이날, 주께서 함께 하신 이날, 오늘도 감사하고 기뻐하고 기대하고 소망하며 힘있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행복한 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